그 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본문은 바리새인과 예수님 간의 안식일 논쟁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왜 안식일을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지키지 않느냐 예수님을 공격했지만, 예수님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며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옳다고 말씀하심으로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 체계를 완전히 뒤바꾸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안식일에 노동을 하는 것을 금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안식일에 진정한 사랑을 행하는 것이 안식일 의미에 더욱 부합되는 일임을 가르치셨죠. 그리고 더 나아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심으로 율법에 속한 안식일을 온전한 주의 날로 완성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안식일을 만드신 걸까요? 두 가지 이유에서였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천지 창조 사역을 기념하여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심을 기억하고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 경배하도록 하기 위함이었고, 둘째로 인간으로 하여 한 주간 동안의 노동에서 해방되어 육신의 평안과 안식을 누림으로 재충전의 기회로 삼도록 하기 위함이었죠. 그러므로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한 날과 동시에 인간을 위한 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안식일, 즉 주일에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며 참된 안식일을 보내는 여러분 되기 소망합니다.